당신의 가능성. 돌아왔군요, 파이. 통신기의 조정은 끝내뒀어요. 그리고 이것저것 여쭤보시길래 당신의 능력에 대해서도 좀 말씀을 드렸어요.
통신감도 양호. 좋아. 이 정도면 충분해. 자, 파이. 어디부터 얘기해야 할지 모르겠는데 흑지수를 정말로 구하고 싶은 거지?
물론입니다. 어떤 희생을 치러서라도, 무슨 방법이든 써서라도요.
정말로 어떤 희생이든 치를 수 있겠어?
네, 물론입니다.
마지막으로 묻겠어. 정말로 어떤 희생이든 치를 수 있겠어?
의를 보고 행하지 아니하는 것은 용기가 없음이라. 물론입니다. 어떤 희생이든 치를 수 있습니다. 헤이는 저를 동생의 대용품이 아니라고 말해줬어요. 저도 헤이를 알파퀸님의 가짜가 아니라고 말해줄 겁니다. 우리는 서로가 있기에 진짜가 될 수 있어요. 그 사람을 구할 수 있다면 저는 뭐든 할 수 있습니다.
네 동생이 죽게 되더라도 말인가?
네?
너는 시간을 멈추는 힘을 가지고 있다고 했었지? 그런데 그 능력을 잘 다루지는 못한다고 들었어. 너만큼은 아니겠지만 비슷하게 희귀한 능력을 가진 나나 다른 케이스들을 살펴보면 강하고 희귀한 힘을 사용하고 있을 때는 힘을 쓰기가 굉장히 힘들어져. 너는 자기 동생이 얼음에 갇힌 순간 무의식적으로 시간을 멈춰서 동생이 동사하는 걸 막은 것 같아. 그 상태로 너는 몇 년간 쉬지 않고 동생의 시간을 붙잡아둔 거야. 능력이 해제되는 순간 동생이 죽는다는 걸 알아서. 네가 가진 힘의 대부분은 동생의 시간을 잡아두기 위해 흘러들어가고 있을 거야. 가끔 네가 무의식 중에 시간을 멈춘 건 힘의 일부를 끌어왔기 때문이겠지. 하지만 이번에는 달라. 흑지수를 구하려면 시간의 흐름을 멈춰두는 정도가 아니라 되돌리기까지 해야 해.
되돌린다고요? 시간을?
음, 아마 가능은 할 거라고 생각해. 시간을 멈추는 것부터 이미 말이 안 되는 힘이니까. 전자레인지에 넣고 돌린 달걀을 다시 날달걀로 돌리는 것과 같은.
그래, 정말로 말도 안 되는 힘이지. 이 힘을 사용하려면 동생을 붙잡아두기 위해 쏟아붓고 있는 힘을 이쪽으로 전부 소비해야만 해. 네 동생을 붙잡아두는 시간은 막을 수 없어. 그리고 네 동생을 둘러싼 얼음은 그 아이를 삽시간에 동사시키겠지. 경험했겠지. 그 얼음은 무서운 차원종의 힘을 빌리는 거야. 그것을 평범한 인간인 네 동생이 견뎌낼 수는 없어. 현지에 어떤 클로저들을 파견한다 해도, 어떤 장비를 사용한다 해도 네 동생의 죽음은 막을 수 없을 거라고 생각해. 말했지? 마지막으로 묻겠다고. 그럼에도 다시 한번 물어볼게. 너는 정말로 어떤 희생이든 치를 수 있겠어?
무엇이든 도와드릴게요. 서, 서지수님, 말씀이 너무 가혹하세요.
너는 나더러 대영웅이라고 말했지. 영웅은 그렇게 멋있는 녀석이 아니야. 천 명을 구하기 위해 한 명을 희생시키면 사람들은 그 녀석을 가리켜 악당이라고 부르지. 그런데 사람들에게 칭송받는 영웅이란 놈들은 한 명을 구하기 위해 천 명의 목숨을 저울 위에 올리는 멍청이들이거든. 너는 자신을 영웅이라고 생각해? 너는 의의를 보고 행하지 않는 것을 용기가 없다고 했지. 동생을 구하는 것과 흑지수를 구하는 것. 파이, 이 중에서 의의는 무엇이지? 선택해, 파이. 단순히 흑지수를 제거하는 것뿐이라면 굳이 시간을 되돌릴 것 없어. 너의 그 두 가지 힘을 담아 검을 휘두르면 그만이지. 동생의 목숨이 위험해지지는 않을 거야. 시간조차 지배하는 그 무섭고도 강한 힘으로 너는 무엇을 선택할 거지?
결정했어요. 헤이를 만나러 가겠습니다.